자, 오늘 수업은 주기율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주기율은 원소들을 원자번호 순서대로 나열하였을 때 비슷한 성질의 원소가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성질, 즉 원소의 주기적인 성질을 주기율이라고 한다. 이런 주기율을 잘 알아볼 수 있게 표로 나타낸 것을 주기율표라고 하는데, 2주기와 3주기를 기준으로 만든 단주기율표를 통해 주기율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자, 그럼 주기율표를 그려보자. 원자번호 1번인 수소부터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을 배치하고 브로민과 아이오딘을 추가하여 주기율표를 완성한다. 주기율표상에서 가로줄을 주기라고 하는데, 첫 번째 가로줄을 1주기, 두 번째는 2주기, 3주기, 4주기, 마지막으로 7주기까지 존재한다. 주기율표상에서 세로줄은 족이라고 하며 첫 번째 세로줄을 1족, 2족, 세 번째부터는 13족, 14족, 15족, 16족, 17족, 18족까지 존재한다. 같은 주기의 원소들은 같은 전자 껍질 수를 가진다. 1주기는 1개의 껍질, 2주기는 2개의 전자 껍질을 가지는 식이다. 같은 족의 원소들은 같은 원자가 전자 수를 가지는데, 1족은 원자가 전자 혹은 최외각 전자 1개, 2족은 2개, 13족은 3개, 14족은 4개, 17족 7개, 그리고 18족의 원자가 전자의 수는 0개이다. 하지만 18족의 최외각 전자의 수는 8개인데, 일반적으로 원자가 전자와 최외각 전자의 수는 같지만 18족에서는 다르다라고 기억해두기 바란다. 그리고 원소의 화학적 성질은 원자가 전자 수에 의해 결정되므로 같은 족의 원소들은 비슷한 성질을 가지게 된다. 원소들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로 나눌 수 있는데, 주기율표상에서 베릴륨과 알루미늄을 경계로 왼쪽은 금속 원소, 오른쪽은 비금속 원소가 배치되어 있다. 예외적으로 수소는 왼쪽에 배치되어 있지만 비금속 원소이고 1족에 위치해 있지만 다른 1족 원소들과 완전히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어 1족으로 취급되지 않는다. 금속 원소는 양이온이 되기 쉬운 원소를 말하며 비금속 원소는 음이온이 되기 쉬운 원소를 말한다. 금속 원소는 열과 전기를 전달해 주는 정도인 열과 전기 전도성이 높지만 비금속 원소는 대부분 열과 전기 전도성이 낮다.
금속은 대부분 상온에서 고체 상태이지만 수은은 예외적으로 액체 상태이며 비금속은 대부분 고체와 기체 상태이지만 브로민은 예외적으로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 주기율표 상에서 수소를 제외한 나머지 1족 원소들을 알칼리 금속이라고 하는데 금속 중에서 반응성이 가장 큰 원소들이며 17족 원소들은 모두 할로젠 원소라고 하고 비금속 중에서 반응성이 가장 큰 원소들을 말한다. 18족 원소들은 비활성 기체라고 하는데 안정하기 때문에 다른 원소들과 반응하지 않고 일원자 분자 그리고 기체 상태로 존재하게 된다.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 원소의 반응 정도의 주기성을 비교해보면 알칼리 금속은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반응성이 커지는 데 반해 할로젠 원소는 원자 번호가 작아질수록 반응성이 커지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두기 바란다.